어, 에, 오늘 매일신문이에요. sungodcross 오늘 매일신문, 음, 매일신문 속보예요. 이 여자 아직도 정신 못 차려. 김건희 직격한 친한계 김종혁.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어, 나는 우리 많은 저 한동훈이 지지했던 세력들이 왜 한동훈을 떠나게 됐냐면은, 한동훈이가 오늘날 이렇게 정치판에서 어, 이렇게 거론되는 인물로 부상하는 데는 뭐 윤석열 부부의, 윤석열 대통령의 영향력이 크죠. 단번에 검찰, 에, 검사했던 사람을 검찰 뭐 법무장관까지 하고 또 정치판에 이렇게 해서 에, 여당 대표로 나올 수 있을 만큼 키워준 사람은 윤석열, 김건희라고 할 수 있는데, 어, 그런 상황에서 자기가 대, 대권에 욕심을 내고 윤석열 대통령이 돼 있는 상태에서도 뭐 가족을 동원해서 이런 인터넷, 유튜브 이런 데서 이렇게 그 악담, 악플을 달고 이런 것들은 참 뒤통수에 칼을 꼽는 거죠. 그러니까 배반했다는 거다. 이런 것이 한동훈을 지지했던 세력들이 등을 돌리게 됐어요. 배반 아이콘이다. 국민의힘 내 이른바 친한동훈, 친한계 인사들이 구치소에서 한동훈 전 대표를 언급하며 불만을 표출한 것으로 전해진 김건희 여사를 겨냥해 아직 정신을 못 차렸다. 본인 걱정이나 하시라 라며 강하게 비판했다. 이런 것은 민주당에서 나올 수 있는 있을 만한 것을 같은 국민의힘당에 더군다나 윤석열, 김건희하고 친하게 지냈던 한동훈이 이 친한계에서 나왔다는 것. 또 비상계엄을 했을 때 제일 먼저 앞장서서 반대를 하고 나섰던 사람이 한 친한계가 열여덟 명을 데리고 거기에서 통과시킨 거 아니에요? 친한계라든지 국민의힘당의 몇몇 인사들이 거기에 동조를 안 했다면은 거기에 삼분의 이가 통과가 안 됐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이 상황은 벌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국민 대, 대다수 말하죠. 뭐 줄탄핵을 서른한 명을 해서 무정부 상태로 만드는 원인을 제공한 상태에서 예, 윤석열 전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것은 비상계엄밖에 없었겠죠. 자기 힘이 거대 야당이 백칠십일 석을 가지고 마음대로 법을 바꾸고 어, 이 삼, 삼권을 다 무너뜨려 버리고 <clears throat> 이런 상태에서 어, 이런데 같은 고통을 당해, 당하고 있었던 민주당 내에서 더군다나 윤석열 가장 측근 중에 측근인 한동훈이 이렇게 배신을 함으로 인해서 국민들이 한동훈을, 윤석열을 지지했던 사람이 한동훈을 다 지지했어요.
그런데 한동훈이가 이런 배신을 하면서 다 한동훈이 똑똑하고 아까운 인물인 걸 알지만 그의 처신으로 인해서 다 등을 돌렸죠. 윤석열 대통령 멘토로 알려져 있는 신평 변호사는 이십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최근 서울 남부 구치소를 찾아 김 여사를 접견하고 왔다며 당시 나눴던 대화 일부를 소개했다. 신 변호사는 김 여사는 접견실 의자에 앉자마자 대뜸 선생님 제가 죽어버려야 남편에게 살 길이 열리지 않을까요? 라고 했다며 이건 참, 참 얼마나 가슴 아픈 말입니까? 김 여사가 우울증 증세로 식사도 제대로 하지 못해 너무나 수척해 앙상한 뼈대만 남은 상태였다고 했다. 그러면서 김 여사는 한동훈이 어쩌면 그럴 수가 있냐. 한동훈이 배신하지 않았다면 그 앞길에 무한한 영광이 있었을 것이 아니냐고 한탄했다고 전했다. 만약에 한동훈이가 어, 윤석열을 배신하지 않았다면 그는 차기 대통령으로서 어, 당연히 차기 대통령으로서 떠오르는 별이었죠. 어, 이에 대해 김종혁 전 국민의힘 최고위원은 같은 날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서 김 여사가 구치소에서 면허온 신 변호사에게 했다는 말을 듣고 든, 생, 든 생각은 전직 영부인에게 실례인 줄 알지만 솔직히 이 여자 아직 정신 못 차렸구나 였다며 어, 김 여사는 아직도 자신의 허영과 교만, 터무니없는 권력욕이 얼마나 많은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리고 보수를 괴멸로 몰고 갔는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다고 주장했다. 뭐, 그, 그는 이어서 한동훈 자신이 자신을 배신하지 않았으면 무한한 영광을 누렸을 것이라고 에, 둘러 어, 불법 계엄을 자행하고 공천에 불법 개입하고 주가를 조작하고 무속인들이 둘러싸여 어, 쌓여 같지도 않는 정책을 남발하고 투감은 격노하고 명품받고 매가 매직까지 한 혐의를 받는 부부에게 충성을 받은 바쳐 얻은 영광이란 게 과연 뭘까라고 했다. 우리 역대 정부의 대통령, 전직 대통령들 보면 다 이런 것들은 다 덮어지고 그냥 지나갔어요. 뭐 영부인이 아, 뭐 자기 아들에 대해서도 봐달라 하고 뭐 자기 뭐 모든 이런 것들이 많이 관여돼 있었잖아요. 그렇지만 그것이 그렇게 크게 논란이 되지 않았는데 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 지경에까지 된 데는 물론 영부인의 책임도 에, 절반이 있죠. 그러면서 아첨과 굴종에 행행하는 대한민국 정치판에 한동훈 전 대표가 온갖 해외 협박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부부의 월권과 불법 비상계엄에 맞서 싸우고 그로 인해 핍박받는 것은 그에게 훈장이고 영광으로 남을 것이라며 김 여사는 본인 걱정이나 하시길 바란다고 했다. 그런데 많은 한동훈 지지자들이 왜 한동훈에게 등을 돌립니까?
배반을 했다는 거예요. 자기를 그만큼 키워준 사람에서 배반할 사람이면 한동훈이라는 인물이 아까운 건 사실이에요. 예. 이 기존 구태의연한 정치인들의 사고방식하고 좀 다르게 색다른 새로운, 예, 그렇게 후레쉬한 그런 정책이라든지 이런 걸 내놓을 때마다, 아, 그러나 이제 그, 그 한동훈이, 예, 국민들한테 걱정스러운 것은 기존 정치권들은 어, 뭐 잘 서로 융합하면서 잘 넘어가는데 이 자꾸 부딪힌다는 거죠. 뭐 전부 부딪히지 않는 사람이 없어요. 다 부딪혀요. 신지호 전 의원도 페이스북에서 김건희 씨는 자신이 영어의 몸이 된 걸 한동훈 탓으로 돌리고 있다. 뭐 한동훈이 비상계엄에서 그 서른한 명의 줄탄핵을 시키고 삼권 분립인 나라를 전부 거대 입법이 전부 장악을 하고 마음대로 그 뭐 검, 검찰 뭐 우리나라의 뭐 장관급 된 모든 인물들을 전부 다 탄핵을 시켜버리고 이런 상태에서 그걸 다 당했잖아요. 국민의힘당 한동훈도 다. 이런 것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는 상태에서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한 것이면, 예, 물론 윤석열 대통령이 뭐 예, 비밀을 유지하기 위해서 국무위원이나 국무위원들이라든지, 예, 국회의원들하고는 전혀 상, 상의하지 않고 어, 자기 뭐 동, 동창이었던 뭐 군 출신들하고 뭐 개인적으로 아주 소규모로 시작한 개, 계엄이 계엄이라고도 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 전두환이가 오일팔 광주에 내보냈던 특수부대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이게. 예. 신지호 전 의원은 페이스북에 김건희 씨는, 예, 아, 그 자신의 영어몸이 된 걸 한동훈 탓으로 돌리고 있다. 한동훈 때문에 명품 목걸이, 시계, 가방을 받았, 받았던가. 한동훈이 시계 주가 조작을 했다면 모를까. 자신의 구속을 한동훈과 연관 짓는 것은 어불성설이라고 했다. 국민들, 김, 윤석열을 지지했던 국민들 입장에서는 왜 한동훈이를 배반 아이콘이라 하는가. 예, 윤석열의 힘이 돼줘야 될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이 되는 그런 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뭐 이런 것들을 자기 가, 뭐 아, 안사람이나 자기 가족들과 같이, 예, 유튜브를 통해서 비밀리 뭐 자기 아이디어를 내놓고 바로 공공연하게 선거운동을 시작했다고 보죠. 그러면서 윤석열을 빨리 퇴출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공모를 했다. 윤석열이 키워놓으니까 등 뒤에서 칼을 꽂았다. 이런 배반, 배반의 아이콘을 보는다는 거예요.
그는 지난해 김 여사와 직접 통화한 사실도 공개했다. 그는 삼십 분간 이어진 통화에서 김 여사가 가장 많이 언급한 단어는 한동훈이었다. 우리 부부는 한동훈을 키워주고 싶다. 차별하면 차별화도 용인할 것이다. 그런데 한동훈은 까칠하다. 형님, 형수님 저 도와주세요 라고 다가오면 얼마든지 도와줄 텐데 그렇게 안 한다. 명품백 문제도 사과할 의사를 밝혔는데 답이 없더라 라는 말을 했다고 전했다. 명품백에 대해서 사과하겠다고 했는데 말을 안 했군요. 이어 그는 김 여사와의 대화에 느낀 점은 그가 스스로 대단한 전략가라고 여기고 있다는 점이다. 어, 그 전략의 핵심은 이중플레이라며 신평 변호사가 김 여사로부터 들었다는 한동훈 이야기도 같은 맥락일 것이다. 김 여사는 마음에 없는 이야기를 아주 잘하는 인물이다. 사람을 쉽게 바뀌지 않는다고 했다. 뭐 김건희 여사가 역대 영부인들하고 이렇게 했을 때 좀 약간 그 너무 깊숙이 또 주얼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너무 즐겨하고 명품에 연연하는 거 이런 것들은 좀 윤석열 대통령에게 전 대통령에게 많은 또 이단들을 끌어들이고 이런 것들은 상당히 윤석열 대통령의 몰락에 일조를 했다 나는 보기도 하죠. 에, 그러나 털어서 먼지 안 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들 영부인 보면 다 털면 다 똑같은 문제를 어떤 대통령은 덮어주고 어떤 건 털어서 내쫓아내고 이러지 않아요? 이게 이게 우리나라 병이에요. 전직 대통령 다 집어넣어서 구속시키고 나라 꼬라지가 뭡니까? 그 다음에 이재명 차례입니까? 어, 오늘 어, 이 매일신문 에, 매일신문의 속보로 이 여자가 아직 정신 못 차려 김건희 직격한 친한계 김종혁. 같은 국민의힘당 내에서도 이 짓을 한 건 이거 잘못됐다는 거예요. 이래서 김, 국민의힘당이 망했다. 바로 보여주고 있네요. 이건 민주당에서나 나올 수 있는 말이, 말인데 민주당에서 나와도 이건 욕먹을 때감인데 이것을 같은 국민의힘당에서 이렇게 예, 이렇게 이기적인 이기적인 짓거리를 한다는 거예요. 이래서 국민의힘당이 안 되는 거예요. 자기 식구 갖다가 칼로 난도질하고 있잖아요. 오늘 sungodcross 나의 정치 코멘트, 다음에는 정치 코멘트가 계속 되겠습니다.